이거 못 찍어? 제이나?
형님 그 Q 찍으세요.
아니, 보통 필요하고 뭐 그때도 달라.
그, 그 뭐야,
네가 원하는 거 찍어.
얼음 고드름. Q 사거리 증가인가 아마 그거 있을 거예요.
여기는 신난 견제가 좋아서 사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사렙은 그거 찍는 게 좋아. 그 마나 돌려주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이랩 알죠? 카메라 충전 먹는 거.
예.
네 발씩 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바투르 굉장히
그거 그거 까마귀. 스승님이 까마귀 메인.
멈춰.
네?
뭐야?
네.
어, 줄진 저거 씨.
아니 더블유구나. 아, 아유, 아, 시프트 누르고.
크로미 때문에 이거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내려갔어요.
W 더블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혼자 top에 있어야지.
어
누구에게도 지지 않고 누구도 이길 수 없는 티리엘. 균형의 수호자.
좋았다.
네, 원거리가 오면 좀
어?
어,
아씨, 얘한텐 지겠다 근데. 아, 뭐 이딴 애가 갖고.
이게 되게 까다롭네.
아, 치사지 아바타로 붙어있어.
와, 저 뭔 딜이야? 아, 저거 저 딜이.
어, 좋다. 커버 좋다.
아바투르 잘 봐준다.
아바타로 잘 봐줘.
튀는 줄 알았는데
어씨,
바로 봐준다.
오케이 오케이. 딜교 좋았다.
어,
딜교 좋았다.
이게 핑크야?
줄진이 저 Q가 있어가지고 맞으면 아파요. 진짜 아파.
미드 미드 자각 안 보여요.
마크 찍히면은 아파.
어, 어.
재단맨.
계단 어디로 가야지?
와, 세다, 세다. 일단 우리 거는 여기는 다 먹어야 되는 거고, 이제 아래가 문제인데,
저 카라짐 스킨 저거 뭐지? 삼국지에 나올 것 같이 생겼네.
디아블로 간다.
어,
위에는 제가 먹겠습니다.
디아블로 올라가요.
미드 미아요, 미드 미아.
오케이.
아래 싸움 하겠다. 아래 아래 싸움.
아래 싸움이야, 아래 싸움. 지금까지도 안 보이는 거 보면 줄진이 먹고.
미드 갈게요.
견제당하나? 설마? 오지 마라. 아, 안 온다, 안 온다.
한 명만 찍어보시겠어요?
우리 이길 것 같은데?
어, 좋았다. 이거.
크로, 크로미 조심, 크로미만.
그럼이 조심.
예, 디아블로, 예, 디아블로.
뒤에서 물어야겠다.
와, 좋았다, 좋았다.
밀었어요 일단.
잘 밀어주시고 한 번 더 뺐다가 뺐다가 유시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없애고.
멀었어요.
힐 좀 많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물물 좀 마시고
호라? 호라?
아래 특성 찍으시고.
호라? 스능? 호라? 호라. 호라 하고. 음에 다 탄다. 음에 다 타.
와, top 다 탄다.
아바투르 때문에.
어, 크로미 때문에 절대 못 먹는데.
우리 없어. 필요 없어요.
티리엘 없어요 지금.
이속 필요하면 말해주세요. 이속 필요하면.
오케이.
Yes, yes.
그거 주는 것도 괜찮겠는데?
근데 유지력이 좋아서.
힐 줄게.
어, 피만 해야 될 거예요, 거의.
한 라인 밀고 갈게요.
이거 먹고 밀어. 네.
갑니다.
뭐, 아,
미드도
미드도 탄다.
똥
바쁘다. <laughs> 미드.
네, 미드도.
이 시간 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바투르라.
나이스 그거.
들어갈게요.
아이고야.
천천히.
와.
아, 못 맞췄다.
아이고야.
이속 줄게요.
근데, 아니, 도망가야 돼, 이거. 줘야 돼요.
플리머, 플리머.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어,
안돼 안돼. 주자 주자.
오. 줘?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아,
줘야 돼요.
무슨 일이야, 쟤.
네네, 네네. 신경전에.
안 되죠, 안 되죠. 어?
하나, 하나 더.
크롬이 못 찍었지?
크롬이네, 크롬.
무슨
순간 폭필이 말이 안 돼.
저거 그 뭐에 비유할 수 있지? 롤엔 없구나. 좀
운영을 잘해. 아바투르에다가 크롬 있어가지고 질질 끌면서 그거 먹고
예, 피하, 피하기만 하면 되는데 피하기가 어려워서 저걸.
이건 밀치기야, 밀치기.
제라스한테 비, 비교해.
크로미가 이거 먹으려고 하면은 취소시켜가지고 시간 끌고 아바투르 경험치 챙.
예, 좀 영리하게 하고 있어.
이거를.
짜증나게. 게임을 왜 영리하게 하는 거야? 무식하게 하면 되지.
진짜 벽 타지네.
화답 찍으면 라인 정리 좀 빨리 되겠지?
아, 베이야. 아, 약간 그렇지.
카라 지금 견제하러 왔어요.
네, 올라와요. 이제 올라와요. 제가 빨리 줘.
똥, 똥. 화답 찍었다.
저 근데 이제 호박 먹거든요?
끝났다리. 솔링, 이거 되나 이거?
와!
좀 아파 보이는데 저만 그러네 지금 이거? 나 좀 아파 보이는데?
이거 도망쳐야겠네. 왔다 갔다.
나 많이 아파 보이는데?
위아래로 피하는 게 좋아요. 위아래로 움직여라.
네. 무조건 움직여야겠네.
뒤로 빼면은 뒤로 좀 해가지고 와야지.
너무 아파 보이지 않아?
미드 탄다, 미드 탄다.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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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러분 다 모였는데.
응?
야스. 이러면 아바투르 좀 막을 수 있겠지. 가서 빠르게 싸울수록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바투르 완전 개짓거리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라인 먹으려고.
이거 들어갔네.
오케이, 크로미 라인.
아.
할까요?
오케이. 뭉쳐있지 말고.
인정, 인정.
크롬이 궁 나왔어요.
오케이.
어!
어씨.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씨, 아, 아, 일로와. 에,
크로미가 궁이
빼, 빼, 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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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미 너무 신경 써서 들어갔다가 뚝배기 깨졌네.
나왔어.
역시 아바타다.
그 위에 줄줄 먹는다.
볼륨업.
어, 괜찮다. 어,
이석 중, 이석 중.
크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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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미 조심.
줄진이 먹어서 그래.
죽질 않아.
아, 아깝다.
어, 저가면 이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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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는데 이거 이겼어, 이겼어.
와, 와, 말도 안 돼.
아, 조금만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당군 형님 만화, 만화 없어요?
아,
아! 하늘에 더 떨어졌어.
아, 내가 너무 급하게 했어.
슈? 슈? 에바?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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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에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아, 한번 봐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안 할게요. <laughs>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줄지는 눈.
어, 씨, 안 할게요.
아!
먹을게요. 저쪽 쉽네? 저쪽 쉽네? 차이 많이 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질 뻔했다.
그러면 해봐야겠네. 저, 저,
크로미 재밌어요.
이게 아바가 봐주니까 좋은 건데, 이게.
저 오피 챔프 아닙니까, 형님? 저거? 말이 안 돼.
맞추기 힘들어요.
아, 그러니까 양 완전 학살하기엔 좋은 좋은 영웅이지. 크로미가.
아, 그래? 로스가 심해?
와, 그럼? 아, 네.
그러니까 한 발 한 발 안 맞추면은 딜 로스가 너무 심해서.
무조건 크로미부터 물어야 돼.
근데 오케이, mid mid mid.
이거, 크로미 갈래요?
당군 형님 좀 느려요. 같이 같이.
와!
빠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씨.
Top top
어? 뭐 맞췄다.
랩이다.
젠판?
갈까요?
공 빠짐, 공 빠짐. 크림은 공 빠짐.
젠판 박아버릴까 저거?
빠짐, 공 빠짐. 크게 돌아요, 크게.
죽여, 죽여, 죽여.
판 박을까?
위에서 밀게요.
모르겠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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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뭔 축성이야 크롬인데. 오!
와!
뭐 <laughs> 단두대 단두대
왜 안 가?
근데 이건 뭐야? 아니, 뭐야? 방금 뭐야?
아니, 무슨 일이야?
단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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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두대
몰라요. 저도 몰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줄진 단두대.
안 돼.
어, 뒤에 미야.
와요, 뒤에, 뒤에 하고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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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뒤에 뒤야. 시, 축성 아니에요 저.
나이스 서리고리! 디아 디아 디아! 나이스 컷! 한 명 더!
미쳤어, 미쳤어.
실면 빠지면 실면 빠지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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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단두대!
어!
<laughs> 단두대 단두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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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터져.
줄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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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단두대 단두대.
크롬이 안 죽였구나.
어, 줄진 안 죽었어, 줄진.
나를 실망시키지 말.
아, 난 크롬이 죽인 줄 알았어요. 자꾸 뭐가 펑펑 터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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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롬이 죽였는데 형님 그거 단두대 줄진 두 번째 궁.
잘하는데?
아, 그래요?
예, 예, 줄진 두 번째 궁.
아, 그럼 크롬, 방금 크롬이 온 거고요?
방금 것도 단두대.
아, 방금 단, 단데, 아, 쿨이 겁나 짧아요?
방금 것도 단두대였을 걸 아마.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아씨.
엉덩이 뭐가 팍팍 터져.
피해 피해 피해. 저 못 살리겠는데? 오.
아유.
이거 이거 주저 그냥 주저 주저.
어, 삼십
아, 너무 아프다.
어,
너희 먹으라 그래. 너희 먹으라 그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단두대 또 온다. 이거 켰다 켰다.
어, 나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까비.
괜찮.
아.
파탑이기 때문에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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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이거 먹는다, 이거 먹는다.
어, 어, 그럼이, 아, 그럼이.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헤헤헤.
Back back back. 아바 아바 궁 썼다. 아, 나 들어갈 데가 없어. 들어갈 데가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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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실화냐 방금?
아, 잠깐만요.
네.
심판이 왜 안, 모래시계 걸렸어요?
와!
오케이 오케이 나 뺐다가 나 뺐다가.
에라, 모르겠다. 그리고 아래, 아래.
오케이 오케이.
해골, 해골.
예, 해골 막읍시다.
펌킨, 펌킨.
Yes yes.
아, 아,
모래시계 한번 막혔다가 그 다음 갔어. 어?
아.
아, 미친.
아, 미친나, 이거.
이거, 이다가 스프라이트 샤워 하셨어요?
<laughs> 미친. 거덜 너덜너덜해졌어.
스프라이트 샤워 하셨는데?
우리, 제우스님 하나.
너덜너덜해졌어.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젠판 찍었으면 요거 가야 돼, 요거.
너무 괜찮네.
다 찍, 다 찍었어.
크롬이 단두대,
그러면 벌써 다 맞춰, 다
요거 가고 그 콤보
단두대 괜찮네.
맞춰가지고 했어요.
있잖아요. R R평,
아, 나 저거.
아니,
E평, 큐큐평. 그걸로 크로미 하나 삭제해야 돼.
와,
뭐야, 저거? 단두대. 단두대 다 떨어지는 거야, 각자? 나 스킬을 모르겠어.
단두대가 범위 안에 있는
왜 머리에 왜 뜨는 거야?
상대방을,
것들을 다 맞아요. 그러니까 크로미 W라 보시면 돼요, 형님.
저, 머리 위에 쏘는 것 같은
아, 근데 왜 갑자기 머리 위에 떠? 그게?
그게 그 줄진 특성인데 상대방 위치를 순간적으로 파악하게 해주는 스킬이 있어요.
어, 디야.
특성.
음.
그래서 그거 떴으면 이제 줄진이 각 재고 있다.
아, 트페 공처럼?
예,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하나는 먹을 수 있겠는데? 어? 너 이놈!
아이고, 아이고. 어, 안 맞아, 맞아.
너 이 새끼! 아, 너무 너, 너 이 새끼!
아, 나 진짜 마, 맞았네.
그럼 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너, 너 이 새끼! 아, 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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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죽여, 죽여.
이 자식이 어디서 지금 어?
그럼 제가 밀었어요, 밀었어요, 뒤로.
개짓거리 개짓거리를 하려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제가 너무
아, 저거 신성한 땅 있으면 다 잡는 건데.
말았어. 아, 나 진짜.
아, 뭐야? 안 뛰기도네.
아,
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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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가, 테로, 테로, 테로 내가 뚫는다, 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에 각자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단두대.
잡으면 돼, 잡으면, 잡으면, 잡으면 됐어.
카라짐 찍는다. 이거 우리 찍어야 돼.
아, 내가 잘했어. 어, 뭐야, 묻었어.
우리 찍어야 돼.
아, 테로, 아.
제가 찍을게요.
네, 맞춰, 맞춰, 맞춰.
저 와요, 저 와요, 저한테. 이거 이거 저 봐줘야 돼요. 근데 못 봐주는구나. 아이 썩을 거 씨. 어, 오, 다행이다.
아,
와, 여기 깐 거 봐. 악독하게 깔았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진짜 악독하게 깔았어.
우리, 우리 팀 왔다, 우리 팀.
한 대, 한 대, 한 대. <laughs> 한두 대 미친놈 저거.
아, 안 돼.
<laughs> 어! 아이고 비명소리 들린다. <laughs> 미친놈들 진짜.
아, 미친 것들아.
아, <laughs> 미친놈들 진짜.
와!
아, 아니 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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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와, 무슨 길이야, 지금 좀 맞나 저거.
세 개 맞춰, 세 개.
쌌어.
아니,
또, 어디 먹겠지? 응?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것만 이런 것만 안 먹으면 되니까.
아니, 맞으면 뭐 허리가 꺾여.
어우 저씨.
크롬이 궁극기 이제 좀 있으면 이십 렙도 찍어요, 좀 있으면.
아, 너무 세다, 진짜.
우린 십 렙도 안 찍어.
여태까지 만났던 챔프들이 제일 센 것 같은데요?
저거 당하면은 빡치죠.
디, 크롬이 딜은 오져요, 딜은.
딜은 진짜 한 번 맞으면은 훅 가요, 훅 가.
허리 꺾여요, 허리 꺾여.
아, 맞추기 어려운 거예요, 저게?
네, 맞추기 어려워요.
얘는
쓰고 한 이 초 후에 나, 나, 날아가요. 그걸 예측해서 맞추면 돼요.
예측해서 어 단두대각 조심하셔야 돼요.
어떻게 맞추지?
약간 더 지금 또 루시우처럼 <laughs> 말랑말랑한 거 들어오셔서 더 아플 수도 있어요, 지금. 더 아프게 느낄 수 있어요.
간다.
와.
요거 부셔버리고.
안 보이네.
아, 어떻게든 여기 밀어넣으려고.
아, 아.
저이씨 땡 저거 피피?
어?
아니야, 신땅. 신땅. 저거 어떻게든. 어, 저기다.
아, 근데 부시거든요?
오지마 임마. 오지마 임마.
어? 됐어.
와.
와! 아래로 내려간 거 예측했어.
저거 너 저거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laughs> 어이, 빽빽빽빽빽. 저 쓰레기 같은 놈이 어디서 어디서 길막이다 임마. 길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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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뒤로 밀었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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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여.
이거 풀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위에 거 저쪽으로 갈게요.
정신없이 헤맨다.
욕심 한번 부리겠습니다.
부순다 부순다.
어, 날라온다, 날라온다.
어?
오케이 오케이. 그쪽 바로 갈게요. 그쪽 바로 갈게요. 왼쪽 바로 갈게요. 아 아 아 따가 따가 못, 못 가겠어요. 못, 저 못 가겠음.
날라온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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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미친 저거 잠깐만. 새끼인데 그래도 안돼 안돼 거기 안돼 거기 안돼 백.
아, 죄송합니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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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온다, 온다.
오우 씨 다행이다.
우선은 위로.
아, 나쁘다.
우선은 위로.
Back back back.
성내기 하기, 성내기 하기, 성내기 하기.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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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래.
이거 못 죽여, 성내기. 아,
에이 설마 여기 던지겠어? 아니지?
저기 부셔놨네.
어씨 다행이다.
아, 불안해.
아, 우주야, 이거 저거 우주야, 우주.
우주인 것 같아요.
아우드 우주.
우주예요. 한 번만. 아 안 안 된다. 그냥 보지 말죠. 미련도 갖지 말죠.
아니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볼까요?
자, 칵테일, 칵테일.
보실 거예요? 아, 어, 어, 우주야, 우주 맞아.
어, 어, 어.
어, 아니네?
죽었나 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니에요? 이거 돌려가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우주 안 갔어. 아래, 아래, 아래 막아야 돼.
계속 저희는 호박만 먹으면 되니까.
오케이. 저 바로 꽂, 꽂습니다, 그냥.
아이고.
그래, 다 따라잡았어, 진짜?
바로 꽂아, 그냥.
아,
바로 꽂아요.
이동한
어딜 가, 어딜 가, 어.
아,
아!
뒤로 밀어!
어떻게 해야 돼?
쟤 못 가, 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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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어, 이거 요즘 봐.
사람 이기나?
전신, 전신 번쩍 들지, 요즘아.
어이씨. 이거 한번 하고.
아, 랩 굉장히 많이 달아나.
아, 위에 줄진 있네.
방금 거 요새였다고요.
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하나씩만 나오면 이길 수 있는데. 가보죠. 저 위에. 저쪽 호박 먹고 있을 텐데.
아, 아, 보지 마요.
아래다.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아래 무빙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버리고 그냥.
갑시다, 아래로.
예. 하나라도 주면 이제 거시기 돼서.
형부님 여기로 들어가면은 태어났을 때 여기로 쏙 나와요.
너는 씨, 너는
네.
우주로.
너는
아, 아.
나중에 시간 지나면 생겨요.
아, 아 피쳤네. <laughs> 아, 나보고 피쳤네. 바로.
아.
재단, 재단 봐야 돼요, 이제.
오케이. 이십 렙인데 어쩔 수 없이 해야지 뭐. 이거 어쩔 수 없이.
와,
여기 한번 꽂아줘야겠다.
이거 똑같지. 아, 왜 이렇게 잘 맞추지?
아니, 뭐야, 이거, 씨. 아, 약간 더 떴다.
아, 이십 렙 가지고 이십이구나.
야, 이 쓰레기 같은.
지금
야, 얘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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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이거
이, 못 가. <laughs> 그리고 이거 뭐 찍지?
아, 나 뭐 안 써, 이거 뭐야?
이거 찍어야겠다. 이, 이, 안 죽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슬면서 치는
안 죽을 거야. 아, 이, 아,
묘 거예요?
아이고야.
아, 어.
아, 잘한다, 잘한다. 아, 갑자기 머리 아파졌어요, 다시.
아, 그럼이 나랑, 나와 함께 가자.
아, 이거 찍을 걸 그랬나? 정의의 전자?
함께 가자고!
신명경기
공격이다, 된 거지.
아,
짝퉁 보호막, 짝퉁 강보.
아,
<laughs> 뚜까 맞는다. 한 번 더 맞을걸? 어, 안 맞네. 어.
아, 모래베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피해, 거기 아니야. 어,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아마추어 봐요.
개건방져, 싸대기 때리는 거.
아니,
맞아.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이거 때려야 되는데, 아바트로한테. 어?
아!
아! 뚝배기, 뚝배기. <laughs> 좋았다, 좋았다.
아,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요.
와, 이거. 잘 나온다, 잘
탑.
대박이.
나온다.
탑, 탑, 탑.
터지나, 이제?
탑. 아, 느리다. 느려.
느려, 느려.
느리다, 이거 우리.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어, 오잉?
아, 아, 제발요.
뭐야?
아.
뭐야, 임마? 어?
죽여, 죽여.
얘 못 가. <laughs> 못 가, 못 가. 못 가. <laughs> 뭐야?
뭔데요?
어딜. 저거, 우두?
어, 우드 치는 거 봐.
오케이. 뺐다가. 어? 해봐, 해봐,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이건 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laughs> 못 가.
나이스.
<laughs> 못 가, 못 가.
아, 속 시원하다.
못 가, 못 가. 좀만 다다면 뭐야?
아, 공속 주니까 개세네.
잘 가라, 요새야.
할 수 있겠다.
저, 저거 막죠. 저, 저 우주, 우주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래쪽을 좀.
우유 먹을 생각 없는 것 같아.
두 명 죽어서 괜찮아요?
어?
아,
어?
계속, 계속.
못 가. <laughs> 어, 아, 단두대! 어딨어, 어딨어? 바로 보이면 제 체력이 아마 없을, 없는 애일 거예요, 아마.
아, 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또 내려온다.
네, 이쪽에서. 단두대 쿨 한 십 초 남았어요. 너는 씨. 엘드. 자, 보이기만 하면
어이, 피, 피.
엘드루인의 빛으로!
몰라, 알아서, 알아서 싸우세요.
<laughs> 엘드루인의 빛으로! 됐어, 됐어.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어떻게든 드세요, 일단.
아, 아, 제발요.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단축키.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예쁘게.
아, 먹을 수 있으려나? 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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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크로미만, 크로미만. 반바가 크로미만 보면 이길 듯. 반바 계속 크로미만, 크로미만.
죽여, 죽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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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할 만큼 했어.
반바 앞에서 개짓거리 그냥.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이제 온다, 온다.
무슨
위로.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렇죠.
천천히 하자. 이거 뒤집자, 이거. 할 수 있어. 어?
아니, 나 제발!
<laughs>
<laughs> 제발이래. <laughs> 제발이래.
뭐야?
이게 목소리.
어?
순삭 됐는데, 순삭?
아.
어, 얼, 얼빵 안 죽으셨네?
이 뚝배기 <laughs> 날라가. 뚝배기 날라가, 뚝배기.
아, 뒤 진짜.
얼방이 없으셔갖고 뭐 걸리면 그냥 터지는.
켜기, 이제 켜기. 익숙해졌으니까.
띡똑땡똑 할 때 내가 이걸로 끊어줘야겠다. 심판으로.
미드로 한번 가볼까요? 밑으로?
오케이, 미드 갈게, 미드 갈게.
저 갑니다. 더블 있지만.
네.
Yes, yes.
오!
들켰다, 들켰다.
어, 단두대 또 던진다, 또 던진다.
아, 이거 단두대랑 크롬이랑 또 시너지가 있네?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먹는 거 같아. 먹으니까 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네.
설마요.
먹으니까 켰지. 아, 어, 뺀다, 뺀다, 뺀다.
어, 나왔어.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고요.
이거, 이거, 이거 정리, 정리해야 돼, 이거 정리해야 돼.
Yes, yes.
구슬, 구슬, 구슬. 아씨.
충분히 라인 밀렸어.
지금 단두대 맞으면 당군 형님하고 창민 형님 순삭이거든요. 한 대거든요, 한 대. 그 두 분만 좀 피해야 되는데.
한 대야? 한 대?
예, 한 대요, 지금 데미지가.
두 대는, 두 대는 안 돼?
날 피하겠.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길 수 있죠?
이길 수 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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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역전의 용사들.
똑똑똑.
자, 자, 예본들님 갑시다.
아, 내가 저 끊어줘야 돼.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갑시다, 빨리, 빨리.
어, 반, 반바가 걸렸어, 반바가 걸렸어. 이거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어딨어?
아, 뭐야, 이거.
어딨어?
갑자기 굴러들었어.
아우, 뭐야.
어딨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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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불렁새. 와.
이거 굴러? 아까는 안 굴렀는데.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좋다!
아, 뭐야, 이거. 다, 다, 다 다시야.
못 가!
주고가.
못 가, 못 가, 못 가, 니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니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오!
너는 임마 못 가! 못 가!
울리지 마.
못 가! 단체로 못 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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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아, 아, 아깝다.
아, 나 들어가 버렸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씨.
와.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속력? 크롬이면. 아, <laughs> 날아갔어.
밑에 또 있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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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꺼, 못 꺼, 못 꺼! 뭐야, 이거 하나님 뭐야?
와, 붙었어. 못 찍어 채탈 찍었나? 붙었어, 붙었어. 아픈 보호막 찍었네. <laughs>
와.
아깝다.
와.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안 돼!
내 보기엔 크롬이 지금 맞들렸어. 성태님이 크롬이 바로 하실 것 같아.
아, 우리가 졌어요.
크롬이 가게, 크롬이 가.
내면의 야성 별로다.